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그 뉴욕 시장이 나스닥을 중심으로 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우리 시장은 에, 뉴욕 시장이 이제 내일도 쉬죠. 내일 그 Memorial Day, 우리로 말하면 이제 현충일 같은 거죠. 그래서 휴장을 하기 때문에 적어도 내일 시장까지는 뭐 돌발적인 장외에서 나오는 악재만 없다면은 뭐 시장이 순항하는 데는 사실은 큰 문제가 없는, 에, 그런 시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아침에도 그런 분위기 때문에 코스피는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일단 이천육백구십칠, 예, 미처 이제 이천칠백 못 가고 그렇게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외국인들의 그 지속적인 매도에 좀 시달리면서 상승을 굉장히 제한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오후가 되면서 이제 그 삼성전자가, 어, 다시 이제 그 튀어오르기 시작을 하면서, 어, 외국인들도, 어, 그 매도 세력이 좀 약해지고 이러면서 다시 이제 예, 지수가 오늘 오르면서, 어, 이천칠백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상태에서 시장을 예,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종적으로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천삼백육십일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이 삼천이백오십팔억을 순매수를 했고 개인은 천칠백오십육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가 이천칠백이십이 점 구구 포인트, 그래서 지난 주말보다 일 점 삼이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서 오늘 코스피는 끝났고요. 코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 출발을 했는데 이거 뭐 주체별로 수급이 오늘 굉장히 뭐 좀, 좀 들쭉날쭉했어요. 기관만 이제 계속해서, 어, 매수 우위를 그냥 지켜나갔고 외국인과 기관들은 뭐 들쭉날쭉해서 지수가 이제 좀처럼 마이너스권으로 밀려갖고 잘 못 벗어나다가 역시 이제 오후 들면서 외국인들이 다시 예, 매수 쪽으로 가닥을 선회하면서 플러스권으로 급격히 돌아오면서, 어, 상승폭을 넓히는, 그러면서 끝나는 그런 모습을 이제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최종적으로 외국인은 오백구십칠억을 순매수했고 기관도 천백육십삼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만 천오백팔십칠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도 팔백사십칠 점 구구 포인트, 어, 어제보다 일, 어, 지난 그 주말보다 일 점 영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끝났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오늘 이제 코스피가, 어, 양봉을 이제 그려놓고 삼성전자도 일단 충격에서 벗어나는 그런 모습을 오늘 이제 보여주면서 이제 전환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여놨다. 어, 이렇게 보여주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오늘 어, 양봉이 이제 그려졌죠. 오후에 밀어 올리면서. 그래서 역시 이제 그 좀 여기서 이게 전환의 계기가 되지 않겠는가 하는 기대를 높여놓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 환율은 천삼백육십삼 원 팔십 전. 예, 그래서 어제보다, 아, 지난 주말보다 오 원 칠십 전이 떨어지면서 끝났습니다. 오늘 재밌는 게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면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칠천백사십일억 원을 순매도했어요. 예, 칠천백사십. 끝날 때까지 팔더군요. 예, 외국 그 기관들은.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기관이 이천오백삼십일억을 순매수를 했고, 개인이 사천삼백십오억을 매수를 했고, 어, 이렇게 되면서 오늘 삼성전자가 천삼백 원이 오르면서 끝났습니다. 반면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외국인들이 삼천팔백이십억을 순매수했고, 오히려 기관은 천칠백구십일억을 팔았습니다. 개인도 천칠백칠십팔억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중간에 이십만 원 훨씬 넘어서 이십만 구천 원까지 갔다가 오늘 이제 다시 밀리면서 이십만 천오백 원에 시장을 끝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오늘 이제 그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거는 기아가 오, 오, 오백삼십육억, 오십일억 이렇게 동시에 산 거고, 포스코홀딩스도 칠억 이십오억, 그 나머지는 전부, 어, 서로 엘지 에너지솔루션도 팔억 팔십일억, 그 서로 엇갈리는 이제 그런 모습을 음, 보여줬고, 현대차는 뭐 크진 않지만 외국인 이십오억, 기관 십구억, 어, 두 주체가 다 모두 매도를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코스닥을 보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 두 종목 제가 그 지난주에 조금 분위기가 이제 좀 달라졌다 이런 말씀 드린 적 있죠. 아직 뭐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매수할 그런 모양새는 안 거쳤지만 아무튼 최근에 좀 달라진 모습이 오늘 이제 외국인이 이백삼십억을 샀고, 어, 기관도 삼백십칠억을 샀어요. 예, 비엠을, 에코프로 비엠을. 에코프로는 외국인 육십일억, 기관 칠십구억 이렇게 샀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에이치엘비도 외국인 이백십억, 기관 오십칠억 샀고, 엔캠도 외국인 구십삼억, 기관 이십육억 이렇게 사는 그런 모습을, 예, 보였습니다. 오늘 이제 그 섹터별로 보면 오늘 이제 오전 뭐 오후 그 두 시 거의 두 시 반 넘을 때까지는 삼성전자가 계속 헤매고 있었으니까 이게 이제 와-, 왕이 이게 헤매니까 전체적으로 시장이 이제 좀 침울했죠. 그래서 이제 움직인 게 어떤 것들이 움직였냐면 지금 이제 여러분 아시지만 한중일 정상회담 때문에 그 여파로 해서 국내 상장돼 있는 중국 주식들이 좀 움직였어요. 이거는 이제 한중 관계가 조금 개선되지 않겠냐 이제 이런 기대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원전 관련인데 이거 채권 원, 원전 이제 수출 기대 이거는 역시 이제 아직 살아있고, 그런데다가 이제 뉴스가, 아, 저 보내드렸습니다만 이제 두산이 그 에스엠알, 어, 소형 원자로죠. 에스엠알에 대한 미국의 최대 에스엠알 설계 업체인 그 뉴스케일 파워에다가 어, 그 원자로하고 증기발생기 튜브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공급하기로 했다. 이러면서 이제 뉴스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 에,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가 이번에 맡는 프로젝트는 에, 한 삼백오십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오십조 가량 되는 규모의 프로젝트인데, 우리는 이제 한 이조 원 규모의 정도로 추산되는 그런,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원자로하고 증기발생기 튜브를 공급하기로 했다. 이런 것 때문에 오늘 이제 원전 관련이, 뭐 요즘 이제 원전 관련은 뭐 핑계 없어서 못 올라가는 거죠. 그건 이제 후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전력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 전력 설비, 전선, 뭐 전력 저장 장치, 이건 이제 늘 같이 지금 뭉쳐 다니잖아요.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뭐 풍력 이런 또 그런 점 관련 그, 그런 것들이 좀 역시 계속해서 움직였고, 근데 이차전지 쪽도 오랜만에 특히 이제 음극재 이제 포스코 회장이 어, 포스코 퓨처엠에 대한 그 capa는 줄이지 않는다. 어, 계속해서 투자해서 capa 늘려나가겠다. 이제 이렇게 예, 오늘 그 발표가 나오면서, 어, 거기에 이제 힘을 얻어서 오랜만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좀 제하고 보면 엔터테인먼트도, 어, 중국과의 그 분위기 개선 움직임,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한국 가수가 중국 베이징에서 고용, 공연을 구 년 만에 이제 허락했다는 거 등등 때문에 이제 엔-, 엔터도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정리해 보면 이런 거예요. 삼성전자는 오늘 플러스로 끝났지만, 음, 아직도 충격은 소화 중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관련주들은 이제 뭐 선전이 좀 있었죠. 어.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에이아이 그 전력 관련. 예. 이게 이제 요새 에이아이 반도체 쪽에서는 지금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거기에 대한 value chain 이렇게 연결됐던 게 일막이 끝나고, 어, 일막이 끝나게 된 거는 왜냐하면 이제 삼성전자의 엔비디아 그 퀄 테스트가, 어, 그 쉽게 이렇게 진행되지 않고 지금 이제 좀 이렇게 소강 상태에 있는 그런 뉴스 때문에 그런 거죠. 거기에다가 이제 이번에 대중국 관계 개선 기대하는 그런 이슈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차전지 이슈 이런 것들이 섞여진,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흐름과 이슈가 이렇게 일부 일부, 어, 맡아가지고, 어, 시장을 움직이는 그런 모습의 시장이었다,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시장을 보면 이제 그 뭐 주말 동안 계속 얘기됐지만 이 엔비디아에 대한 그 에이치비엠 qual test 통과가 지금 이제 삼성전자의 그, 그 통과가 난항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 이제 전해진 이후에 에, 삼성전자는 뭐 오늘도 오전까지는 뭐 진짜 헤매고 있었고, 예, 그게 뭐 헤맨다는 표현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외부적 악재니까 그거에 대한 충격을 이제 소화하는 거고, 반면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하이닉스 향 장비들을 이제 관련된 그런 종목들은 이제 선전을 이어가는, 오늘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반도체 섹터에서 진행되다가 오후 두 시 반이 넘으면서 이제 삼성전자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회복이 되니까, 어, 회복이 되니까. 근데 이제 오늘 보면은, 음, 뭐, 어, 오늘은 파생 쪽에서 재미, 좀 재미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렇게 급변해 버렸으니까. 그런데 이제 끝까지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팔았다는 게 조금 이제 뭐, 어, 그 충격에 대한 소화가 완벽하게 끝났다고 얘기할 수는 없죠. 예. 근데 이제 지금 시장은 그래서 뭐 반도체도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시장에서 뭘 사지, 뭘 하지. 근데 이제 제가 요즘 보면은 댓글이나 이런데 뭐 스쿨에서도 그렇고 가끔 어이없는 종목을 이제 문의해 오시는 분이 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 되게 좀 뜨악한 게, 아, 이건 왜 사셨지? 그런 이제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시장이 어떻게 보면, 어, 되게 심플해졌어요. 지금 이제 시장의 최고의 화두가 뭐죠? 에이아이예요. 그거를 벗어나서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최초에는 어떻게 됐냐면 에이아이가 터지면서 에이아이 관련이 뭐냐면 반도체다. 특히 그 에이치비엠 그 메모리 있잖아요. 고 영역대에 그거를 겨냥한 그 반도체의 value chain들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확산됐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엔비디아 오르면 그런 관련된 주식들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오르고 막 그, 그랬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한참을 진행해 오다가 시장이 에이아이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또 하나의 중요한 그 키 팩터가, 어, 그러니까 key factor for success죠. 그러니까 성공으로 가는 키 팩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전력이다라는 걸 이제, 예, 알아낸 거죠. 뭐 원래도 그랬지만 이제 그걸로 바뀌기 시작을 한 거죠. Electricity. 이거 없이는 에이아이고 뭐고 다 소용이 없다. 그럼 에이아이 뭐 그렇게 해서 엄청난, 어, 지피유 뭐 에이치비엠 뭐 이렇게 해서 그, 어, 반도체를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면 뭐하냐, 전기가 없는데. 그럼 전기가 없으면 안 되는 거니까 이게 선결 과제가 전기다. 이러면서 에이아이라는 화두의 선두에 에, 그 이제 전력 관련된 것들이 쫙 나서기 시작을 한 거예요. 어, 이게 이제 한 달쯤 됐죠. 어, 그것들이 이제 싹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시장에서 이렇게 보니까, 아, 그래, 반도체도 중요한데, 어, 전기 없으면 소용이 없네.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전기를 들여다보니까, 허, 이거 큰일 났네. 이, 이런 거죠. 뭐, 일곱 배를 데이터 센터가, 일반 데이터 센터의 일곱 배를, 어, 더 쓴다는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그리고 그, 어, 성장 속도가 엄청나게 막 일 년에 막 삼십오 퍼센트 이상씩 성장하니까 그 전기를 다 어디다, 어디서 감당할 거냐, 이제 이런 게 대두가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스쿨에서, 어, 한 달 됐죠. 그때 이제 미리 말씀드리고 이런, 이런, 이런 쪽이 다 이제 시장이, 물론 반도체도 가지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에이아이에 선결되어 있는 요 electricity에 관련돼서 우리가 한 발 좀 더 들어가서 오늘은 좀 설명을 해드리면, 뭐 이제 내일 뭐 미국 시장 또, 어, 휴, 휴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내일 아침에는 뭐 새로운 소식도 거의 없을 테고, 우리 시장은 지금 분위기로 이제 내일 하루를 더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예, 오늘은 그, 어, 전기에 관한 얘기를 조금 드리면, 우선 어떻게 돼야 되냐면 전기 그러잖아요. 그럼 여러분 전기 발전을 해야 되잖아요. 어디선가 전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전기 만드는 곳을 우리가, 어, 발전소라고 그러잖아요. 어, 어, 발전소. 어, 그러니까 발전소에서 뭔가 전기를 일단 만들어야 돼요. 뭐, 얼로 옮기고 이건 두 번째 문제고, 전기를. 근데 이제 전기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원전도 있고, 또 아주 전통적으로 막 석탄 때는 화석연료도 있고, 뭐 다른 것 때문에 이제 화력 발전도 있고, 뭐 열병합 발전소도 있고, 뭐 이제 뭐 그렇잖아요. 그리고 풍력, 태양광, 뭐 이렇게 이제 돼 있죠. 그 모든 것들이 다 이제 전기를 만들어내는 수단입니다. 그게 수단인데, 어떻게 보면 그 태양광 풍력이 제일 클린하죠. 어, 그거는 뭐 탄소 배출, 이제 문제되는 탄소 배출 전혀 신경 쓸 거 없고, 진짜 클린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 규모에서 딸리는 거예요. 그 엄청난 전력 소비의 규모를 이 태양광 풍력은 감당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현재 기술 수준으로는. 앞으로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음, 현재 수준으로는 그렇다. 이제 이, 이거 하나고. 또 다른 한쪽의 원전은 이게 파워가 상당하잖아요. 그리고 가격도 싸요. 어, 만드는 그 단가가, 전기를 만드는 단가가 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이게 피폭의 위험도 있고, 어, 우리 이제 후쿠시마 원전 뭐, 어, 옛날 체르노빌도 있고, 아무튼 이거 뭐, 예, 자주 나는 건 아니지만 어쩌다 한 번 나도 이렇게 굉장히 재앙급이잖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그렇지 않는다 그래도 이 방사능 폐기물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계속 쌓여가는 이거의 문제가 이제 또 남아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 그러다가 요새 이제 새로 나온 게 뭐냐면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라고 제가 이제 소개시켜 드렸던, 어, 집중 분석에서 에스오에프씨 이거예요. 이거는 결정적인 게 뭐냐, 수소예요, 수소. 수소가 있어야 이제 얘, 얘가 움직이기, 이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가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문제는 이 수소예요. 이 수소를 어디서 만드느냐. 예를 들어서 석탄 떼서 만든 전기를 가지고 전기 분해를 해서 거기서, 어, 수소를 얻으면 그 소용이 없잖아요. 그거는 이제 클린 에너지라고 우리가 볼 수가 없, 없어요. 근데 이제 그나마 이제 클린 수소를 만드는 여러 가지 방법을 지금 이제 포스코 그룹도 그렇고 막 이렇게 하고 있고, 최근까지는 이제 엘엔지, 엘엔지를, 그러니까 엘엔지도 화석 연료긴 하지만 그래도 가장 탄소 배출이 적은, 어, 그런 이제, 예, 화석 연료에 해당하니까 그래도 나름 이, 이 고체 사, 산화물 연료전지가 새롭게 이제 등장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거기에 관련주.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우리가 뭐, 그, 이 실제로 고, 뭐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를 막 만든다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솔루션에 해당되는 종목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게 뭐냐면, 전기를 어쨌든 그래서 발전소에서 만들었다고 치잔 말이에요. 근데 이걸 만들면 얼른 보내야, 필요한데 보내야 되잖아요. 제일 큰 게 이제 에이아이 뭐 데이터 센터라고 하면 발전소에서부터 데이터 센터까지 보내는 거를 우리가 송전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전기가 이게 로스가 나니까 로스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요? 고압으로, 엄청난 고압으로 보내야 전기 로스가 이제 안 나는 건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고압선이 막 우리 이렇게 보면 고압선들이 있잖아요. 이제 고압선이 되기 때문에 그 송전에 들어가는 고압, 고압 송전선을 만드는 회사, 아, 전선 회사 중에서도 이제 그런 종목들이 이제 각광을 받게 되는 거예요. 고압전선 만드는 거. 그럼 고압전선을 갖다가 그 고압을 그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다 바로 꽂을 수는 없잖아요. 어떻게 해요? 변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거기에 변압기. 근데 마침 보니까 미국의 변압기 그 대체 수요가 주기가 이십오 주년인데 지금 그 주기에 다가온 데다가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까지 터지니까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전력 설비에서 에이치디 현대 뭐 일렉트릭이니 뭐 이런 것들이 움직이는 이유가 그래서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그 전력, 전력 설비 그게 이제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전기를 생산해서 보내는 거. 어. 그런데 이제 여기서 관심을 끄는 게 에스엠알. 예, 우리 이제 소형 원자로 이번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아, 미국에 그 어, 새롭게 납품하기로 했다. 아침에 뉴스 나오지. 이 에스엠알은 뭐, 뭐냐면 굉장히 조그만 원자로예요. 쉽게 예, 이해를 하시면. 그렇기 때문에 대개 이제 이게 지하에다 이런 거를 만드는데 이 에스엠알 그 이제 발전소를 요거는 피폭이 된다 그래도 고기 삼백 미터만 피해가 있는다고 그래요. 자료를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이제 그런 위험에서 삼백 미터 그냥 딱 덮어버리면 되는 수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콘크리트를 부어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아무튼 그렇게 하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 그렇기 때문에 송전의 부담이 적어요. 그러니까 원거리 송전이 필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센터들을 뭐 어느 쪽에 좀 그 지역에, 그러니까 보통 이제 에스엠알 하나 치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그 수도권의 열병합 발전소가 커버하는 지역 정도를 커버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송전 부담을 상당히 줄일 수 있고 피폭의 위험도 상당히 줄일 수 있죠. 물론 이제 뭐 방사능 폐기물이야 어떻게 버리든 그건 마찬가지로 남지만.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지금 얘기되는 게 에스오에프씨, 이게 이제 어 고체 산화물 연료전 전지가 그 다시 등장하는 이유가 이제 이거예요. 이거는 그냥 수소만 있으면 돼요. 근데 이제 수소 만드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그 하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에, 좀 일반적으로 어, 별로 어렵지 않게 쓸 수 있는 게 엘엔지예요. 그런데다 이건 육백 도에서 천 도까지 이 발열이 되기 때문에 엘엔지를 가지고 이런 연료전지로 해서 발전을 하는데 부수적으로 나오는 이 열, 폐열을 가지고 다시 또 전기를 일으키거든요. 그러니까 효율도 굉장히 좋고, 어, 그러니까 그 엘엔지에서 그 화석연료니까 뭐 엘엔지도 휘발유만은 아니지만 뭐 조금 나올 거 아닙니까, 탄소? 어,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 굉장히 에, 에, 획기적이다, 해볼만하다, 이것저것 따져보면 상당히 좋다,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두 축, 두 가지 축으로 하나 에스오에프씨, 툭 하면 에스엠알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이게 뭐 갑자기 이게 왜 이렇게 된 건가? 그게 아니라, 아, 갑자기 그게 아니라 에스엠알도 뭐 기술적으로 해야 될 게 많고 막 그러기 때문에 돈도 많이 들어요. 일반 그 원자력 발전소 만드는 것보다. 그런데도 왜 대두된 거냐, 지금. 이 지금 이런 이유 때문에, 예, 그런 이유 때문에, 예, 이렇게 이제 대두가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렸으니까 답이 다 나왔어요. 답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것들은 중요하긴 하지만 아직 이게 특히 에스오에프씨 같은 경우는 value chain이 연결이 안 돼 있어요. 어, 지금 이제 막 나온 따끈따끈한 이슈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상승이 끝나면 쿨 다운 했다가 이게 이제 다시 value chain을 형성하면서 다시 움직여질 거죠. 어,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손을 좀 덜 탔다. 아직은 시작 단계다. 좀 뭐 급하게 올라서 조정은 받겠지만 이제 이런 생각을 두시고 이런 이제 대상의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 원칙에 입각해서 이제 매매 사고 팔고 하는 매매, 뭐 어느 정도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 이거를 따라가시면 이건 뭐 절대로 깨진 일이 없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게 오늘이에요. 예, 그런 것들이. 그리고 이제 뭐 단기적 이슈로 뭐 움직이는 거야, 뭐 시장이니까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사실 이런 흐름은 최근 한 달간 계속됐다. 아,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뭐 스쿨 회원분들 중에서 어, 많이 에, 오늘도 이제 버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매매원칙에 따라서 이렇게 따라가시면 에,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개중에는 나 이거 너무 일찍 팔아서 아쉽다 이러시는 분 계신데, 사실은 예, 일찍 팔아서 아쉽다고 느낄수록 투자를 잘하고 계신 겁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하십니다. 예, 지나간 거 너무 어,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앞으로가 문제죠, 주식시장에서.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내일 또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